거울 보는 게 무서우신가요? 아침에 세수하려고 거울을 보다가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시죠? 이게 정말 내 얼굴인가 싶으실 거예요. 볼에 검은 점들이 하나씩 늘어나고 입가 주름은 점점 깊어지고 얼굴은 자꾸만 칙칙해지고요. 저는 삼십 년간 시니어 피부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어요. 그분들의 눈물도 많이 봤습니다. 피부 때문에 우는 건 젊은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니, 오히려 우리 어르신들이 더 가슴 아파하십니다. 친구 모임 나가기 싫어지시죠? 손주들 앞에 서기가 부끄러우시죠? 사진 찍자는 말에 손사래 치시죠? 심지어 거울 보는 것조차 피하게 되시죠? 저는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압니다. 지난 겨울 제 상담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한 분이 계셨어요. 고개를 푹 숙이고 계셨습니다. 눈도 마주치지 않으시더라고요. 박사님, 저 이제 사람 만나는 게 너무 무서워요. 제 얼굴이 너무 싫어요. 화장해도 소용없어요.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여요. 그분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얼굴을 보니 양볼에 검버섯과 기미가 가득했어요. 주름도 깊게 패어 있었고요. 하지만 가장 안타까웠던 건 표정이었습니다. 완전히 자신감을 잃어버린 표정이었어요. 박사님, 제가 젊었을 때는 피부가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육십 넘어가면서 갑자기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거울 볼 때마다 이게 정말 나인가 싶어요. 너무 낯설고 슬퍼요. 저는 그날 그분께 약속했습니다. 제가 꼭 도와드리겠다고요. 그리고 딱 두 달 후요. 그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예전에 자신을 되찾으신 거였죠? 검버섯이 많이 옅어졌고 피부톤이 환해졌어요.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표정이었습니다. 환하게 웃고 계셨어요. 박사님, 제가 다시 살아난 것 같아요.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손주들과도 당당하게 지낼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분의 환한 웃음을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방법을 더 많은 분들께 알려야 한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부엌에 있는 재료 딱 두 가지면 됩니다. 돈도 거의 안 듭니다. 시간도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정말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육 세 김순덕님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분 정말 심각하셨어요. 사 년 전부터 얼굴에 검은 점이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작은 점 하나라 신경 안 쓰셨대요. 나이 들면 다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일 년이 지나니까 그 점이 점점 커지더래요. 색깔도 진해지고요.
게다가 여기저기 또 생기기 시작하더래요. 왼쪽 볼, 오른쪽 볼, 이마, 턱. 얼굴 전체가 얼룩덜룩해졌대요. 박사님, 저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한숨만 쉬었어요. 어제보다 오늘 더 늙어 보이는 것 같았거든요. 화장해도 다 비쳐 보이고 오히려 화장이 들뜨면서 더 지저분해 보였어요. 그래서 요즘은 화장도 안 해요. 더 가슴 아픈 건 따로 있었어요. 시장만 가도 사람들이 쳐다본대요. 친구들 만나도 본인만 유독 늙어 보이는 것 같아서 위축되고요. 지난달엔 중학교 동창회 초대받았는데 결국 못 가셨대요. 창피해서요. 그런데 가장 마음 아팠던 건 손주 이야기였어요. 손주가 할머니 얼굴에 점이 왜 이렇게 많아요? 라고 물었을 때요. 그때 김순덕님 마음이 무너졌대요. 그 뒤로는 손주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셨대요. 할머니가 손주를 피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요. 딱 칠 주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처음 이 주는 큰 변화 없었대요. 포기하려고도 하셨고요. 그런데 삼 주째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피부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사 주째 되니까 거울 보면서 깜짝 놀라셨대요. 확실히 피부가 밝아진 거예요. 볼에 있던 검버섯 색깔이 연해졌고 기미도 옅어졌어요. 눈가 입가 잔주름도 완화되면서 얼굴에 생기가 돌았어요. 칠 주째 되던 날 김순덕님이 다시 연락 주셨어요. 이번엔 목소리가 완전히 달랐어요. 박사님, 지난주에 친구들 만났는데요. 모두가 얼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무슨 시술 받았냐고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며느리도 어머님 요즘 피부 정말 좋아지셨네요. 비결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어제는 손주 데리고 놀이터 나갔어요. 예전엔 다른 할머니들 사이에서 주눅 들어 구석에만 있었는데 이젠 당당해요. 손주가 친구들한테 우리 할머니 예쁘다고 자랑하는 소리 들었을 때 눈물 날 뻔했어요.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황금 비율만 알면 돼요. 그것만 알면 됩니다. 그거 모르시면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요. 꼭 끝까지 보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마지막까지 들으셔야만 진짜 비법을 알 수 있어요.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만 바꾸면 됩니다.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피부가 왜 이렇게 변하는지 그 비밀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 피부에는 색소를 만드는 작은 공장들이 있어요. 젊을 때는 이 공장들이 규칙적으로 일해요. 그래서 피부색이 고르죠. 그런데 사십 대 넘어가면 이 공장들이 제멋대로 일하기 시작해요. 어떤 공장은 쉬지도 않고 색소를 마구 만들고 어떤 공장은 일을 안 해요. 그래서 얼룩덜룩해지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피부가 새로 태어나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한 달이면 피부가 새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나이 들면 두 달이 걸려요. 그래서 한번 생긴 얼룩이 쉽게 안 사라지는 겁니다. 간단하죠? 수원에 사시는 팔십삼 세 오명숙님 사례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작년 여름 시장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날씨가 더워서 잠깐 어지러우셨던 건데요. 그때 제가 우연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분을 그늘로 모시고 물 들이면서 안정을 찾으셨는데요. 그때 제가 본 오명숙님 얼굴은 정말 충격이었어요. 얼굴 전체에 검버섯과 기미가 심하게 퍼져 있었고 피부는 거칠고 푸석했어요. 무엇보다 깊게 패인 주름 사이로 자신감 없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가슴이 아팠어요. 박사님, 저 벌써 이 년째 집 밖에 안 나가요. 거울 볼 때마다 제 얼굴이 너무 싫어서요. 예전엔 아침마다 산책도 나가고 친구들도 자주 만났는데 지금은 그냥 집에만 있어요. 손주들이 가끔 놀러 오는데 저는 방에 들어가 있어요. 손주들 앞에 나서기가 부끄러워서요. 한 번은 손주가 할머니 얼굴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 듣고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피부 때문에 우울증까지 생기셨대요. 그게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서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신 거였어요. 외출도 안 하시고 사람도 안 만나시니까 몸도 약해지고 기력도 떨어진 거죠. 저는 그날 오명숙님께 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처음엔 의심하셨죠? 그럴 만도 했어요. 이미 여러 가지 시도해봤지만 효과 못 보셨으니까요. 레이저도 받아봤대요. 처음엔 좀 나아지는 것 같더니 몇 달 지나니까 다시 생기더래요. 비싼 제품도 발라봤지만 소용없었대요. 하지만 제 방법은 비용도 거의 안 들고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거라 해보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두 달 후요. 제 휴대폰으로 문자가 왔어요. 박사님, 정말 감사해요. 제 얼굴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어제 손주가 할머니 예쁘다고 안아줬어요. 너무 기뻐서 눈물 났어요. 오늘 친구들 만나러 나가요. 이 년 만에 처음이에요. 자, 그렇다면 대체 뭘까요? 답은 여러분 부엌에 있습니다. 바로 꿀입니다. 에이, 꿀요? 그거 그냥 단 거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응하세요. 하지만 꿀의 비밀을 알면 생각이 완전히 바뀝니다.
꿀은 수천 년 동안 사용해온 천연 치유제예요. 고대 이집트 클레오파트라가 꿀로 목욕했대요. 우리나라 옛날 왕실 여인들도 꿀을 피부에 발랐고요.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꿀 속에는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꿀은 피부에 수분을 꽉 잡아줘요. 나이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는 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 꿀이 바로 그걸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꿀은 피부를 늙게 만드는 나쁜 물질들을 없애줘요. 피부에 생긴 작은 상처도 치유해주고요. 옛날에 상처 났을 때 꿀 발랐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효과가 좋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꿀이 피부 색소를 분해해 준다는 거예요. 기미와 검버섯을 옅게 만드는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죽은 피부 세포도 부드럽게 녹여내서 새 피부가 올라올 수 있게 해줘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꿀팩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효과 못 느끼셨죠? 왜 그럴까요? 꿀은 끈적해서 피부 표면에만 있거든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도 피부 속으로 안 들어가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제가 발견한 비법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쌀뜨물이에요. 쌀뜨물이요? 밥 지을 때 쌀 씻고 나오는 그 물 맞아요. 많은 분들이 그냥 버리시는데 그 안에 엄청난 비밀이 있어요. 쌀뜨물에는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이 가득해요. 특히 쌀뜨물의 천연 효소가 피부 문을 열어줘요. 그러면 꿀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들어갈 수 있어요. 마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쌀뜨물 자체도 피부를 밝게 만들어줘요. 옛날 왕실 여인들이 쌀뜨물로 세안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조선시대 왕비들이 하얀 피부 유지하려고 매일 쌀뜨물로 세안했대요. 그만큼 효과가 있는 거예요. 쌀뜨물이 멜라닌 색소 생성을 막아줘요. 이미 생긴 색소도 분해해주고요. 꾸준히 쓰면 피부톤이 환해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에요. 쌀뜨물과 꿀을 적절히 섞어서 쓰면 서로의 장점이 배가 돼요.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쌀뜨물이 피부 문을 열어주고 꿀이 깊숙이 들어가서 영양을 공급해요. 안양에 사시는 팔십 세 윤미자님 사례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칠십 대 중반부터 검버섯이 생기기 시작했대요. 오 년 동안 점점 커지고 개수도 늘어났고요. 레이저 치료 권유받았지만 비용도 부담되고 나이가 많아서 걱정되셨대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사셨죠? 저를 만나고 처음 듣는 순간 의심하셨어요. 박사님이 알려주신 방법이 너무 간단해서요. 그래도 돈도 거의 안 들고 해볼 만하다 싶어서 시작하셨대요. 일주일에 두 번씩 정확히 하셨어요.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하셨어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 없었대요. 그래도 피부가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은 있었대요.
거울 보니 검버섯 색깔이 조금 연해진 것 같더래요. 착각인가 싶었는데 두 달째부터 확실히 옅어진 게 보였대요. 지금 삼 개월째인데요. 예전에 비해 반 이상 옅어졌대요. 화장하면 거의 안 보일 정도예요. 피부가 전체적으로 촉촉하고 부드러워졌고 얼굴 톤도 맑아졌대요. 친구들이 무슨 관리 받았냐고 물어볼 정도래요. 처음엔 솔직하게 말해줬는데 다들 그런 걸로 피부가 좋아지겠냐고 안 믿더래요. 그래서 이젠 그냥 웃으면서 비법이라고만 하신대요. 성남에 사시는 칠십일 세 정희수님은 더 극적이었어요. 이분은 팔자주름 때문에 정말 심각하셨어요. 웃지도 않는데 입 옆에 깊은 주름이 패여 있어서 항상 화난 것처럼 보였대요. 손주가 할머니는 왜 항상 무서운 얼굴이냐고 해서 정말 속상하셨대요. 주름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해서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식욕도 떨어졌대요. 가족들이 걱정할 정도였어요. 제 방법 알고 처음 삼 주는 큰 변화 없었대요. 그런데 한 달 지나니까 주름이 조금 얕아진 것 같더래요. 특히 입가 잔주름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지금 오 개월째인데요. 주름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확실히 많이 개선됐대요. 이제 손주가 할머니 웃는 얼굴 예쁘다고 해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의 노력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래요. 요즘은 거울 보는 것도 즐겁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졌대요. 자, 그럼 어떻게 만들어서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준비물은 딱 네 가지예요. 천연꿀, 쌀뜨물, 깨끗한 용기, 화장솜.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쌀뜨물 만들기부터 할게요. 쌀 한 컵 준비하세요. 물 부어서 가볍게 헹궈요. 첫 번째 물은 버리세요. 그 다음 다시 물 부어서 손으로 쌀을 가볍게 문질러요. 이때 나오는 뿌연 물이 쌀뜨물이에요. 깨끗한 용기에 받아서 삼십 분 두세요. 쌀 찌꺼기가 아래로 가라앉으면 위에 맑은 부분만 따라내세요. 끝입니다. 이제 섞어볼게요. 깨끗한 용기에 쌀뜨물 큰 숟가락으로 세 스푼 넣으세요. 우유 같은 색깔이면 딱 좋아요. 너무 진하면 물 조금 섞어서 묽게 만드세요. 여기에 천연꿀을 작은 숟가락으로 반 스푼만 넣으세요. 이게 황금 비율이에요. 쌀뜨물 세 스푼에 꿀 반 스푼. 이 비율 꼭 지키세요. 꿀이 너무 많으면 끈적거려서 모공을 막을 수 있어요. 너무 적으면 효과가 떨어지고요. 제가 수백 번 시행착오 거쳐서 찾아낸 비율이에요. 나무 젓가락으로 부드럽게 저어서 꿀을 완전히 녹이세요. 일 분 정도 저으면 돼요. 우유빛 같은 자연스러운 색이 나오면 준비 끝입니다.
이제 쓰는 방법이에요. 정말 간단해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세요. 뜨거운 물은 안 돼요. 피부 상하거든요. 서른 도에서 서른다섯 도 정도가 좋아요. 세안제 써도 되고 물로만 헹궈도 돼요. 화장하신 분은 먼저 클렌징하고 세안하세요. 세안 후 수건으로 가볍게 눌러서 물기 제거하세요. 문지르지 마세요. 그러면 주름 생겨요. 화장솜에 만든 물을 충분히 적시세요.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요. 그리고 얼굴에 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요. 문지르지 말고 두드려요. 이마, 양볼, 코, 턱 순서로요. 기미나 검버섯 있는 부분에 집중하세요. 눈 주변은 조심하세요. 가볍게만 두드려요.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어요. 목도 함께 해주시면 더 좋아요. 목도 나이 드러나는 부위거든요. 이제 딱 삼 분만 기다리세요. 타이머 맞춰놓고 정확히 삼 분이요. 이 시간 동안 영양분이 피부 속으로 스며들어요. 삼 분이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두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편안하게 앉아서 눈 감고 쉬세요. 깊게 숨 쉬면서 릴렉스 하세요. 이 삼 분이 여러분만의 소중한 시간이에요. 삼 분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요. 세게 문지르지 말고 물을 손에 떠서 얼굴에 가볍게 끼얹듯이요. 열에서 열다섯 번 정도면 깨끗이 씻겨요. 마지막으로 꼭 보습 크림 바르세요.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 영양 공급 후 보습막으로 덮어줘야 효과가 오래가요. 얼굴이 아직 촉촉할 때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전체 과정이 세안 포함해서 십 분이에요. 아침에 십 분, 저녁에 십 분, 하루 이십 분만 투자하세요. 빈도는 일주일에 두 번이요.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삼 일 간격으로요. 두 주 해보시고 피부에 문제 없으면 일주일에 세 번으로 늘리세요. 매일 하시면 안 돼요. 피부에도 휴식이 필요하거든요. 시간은 저녁이 가장 좋아요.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잠들기 전에요. 잠자는 동안 피부가 재생되거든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가 피부 재생 골든타임이에요. 낮에 하셨으면 외출할 때 꼭 자외선 차단제 바르세요. 피부가 일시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만든 물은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삼 일 안에 쓰세요. 천연 재료라 오래 두면 변질될 수 있어요. 가능하면 매번 새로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 오 분도 안 걸리니까 부담 없으시죠? 주의사항 딱 두 가지만요. 첫째, 꿀 알레르기 있으신 분은 절대 쓰지 마세요. 둘째, 처음 쓰실 때 귀 뒤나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세요. 하루 기다려보고 빨개지거나 가렵지 않으면 얼굴에 쓰세요. 사용 중에 피부가 빨개지거나 따갑거나 가려우면 바로 중단하세요. 찬물로 깨끗이 씻어내시고요.
효과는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은 삼 주 만에 눈에 띄게 좋아지시고 어떤 분은 두 달 걸리기도 해요. 나이, 피부 타입, 얼룩 깊이에 따라 다 달라요. 피부 표면 얕은 잡티는 빨리 개선되지만 깊숙이 자리 잡은 오래된 기미는 시간이 더 걸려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최소 두 달은 꾸준히 해보세요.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작은 변화 기대하지 마시고 한 달 후, 두 달 후 변화를 기대하세요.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물 충분히 드세요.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이요. 충분히 주무세요. 밤 열한 시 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산책, 명상, 독서로 스트레스 푸세요. 담배 끊으시고 술 줄이세요. 색깔 있는 채소, 과일 많이 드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십오 년간 검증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건 마법이 아니에요. 하루아침에 모든 게 변하지 않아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감 회복이에요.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그 아름다움을 더 빛나게 해주는 도구일 뿐이에요. 제가 가장 기뻤던 순간은 어르신들이 다시 웃기 시작하셨을 때예요. 거울 피하던 분들이 다시 거울 앞에 서시고 외출 꺼리던 분들이 당당하게 밖으로 나가시는 모습 볼 때요. 이 일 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변화 경험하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세안 전 삼 분, 부엌에 있는 재료로 새로운 인생을 열 수 있어요. 서울 마포에 사시는 칠십팔 세 한영자님 이야기 하나만 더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극적이었어요. 육 개월 전만 해도 집 밖에 거의 안 나가셨대요. 피부 때문에 완전히 위축되신 상태였어요. 친구들도 안 만나시고 손주들도 피하시고요. 제 방법 시작하신 지 사 개월쯤 됐을 때예요. 동창회 초대장이 왔대요. 삼 년 만에 처음이었대요. 처음엔 또 거절하려고 하셨대요. 그런데 거울을 보니 예전과 달랐대요. 피부가 많이 좋아져 있었던 거예요. 용기 내서 동창회에 나가셨대요. 친구들이 깜짝 놀라더래요. 영자야, 너 정말 젊어졌다. 육십 대로 보인다. 무슨 비법 있어? 그 말 듣고 정말 기뻤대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 있게 웃을 수 있었대요. 지금은 일주일에 세 번씩 친구들 만나신대요. 등산도 다니시고 수영도 배우기 시작하셨대요. 손주들한테도 당당하게 다가가시고요. 박사님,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 매일매일이 즐거워요. 거울 보는 것도 좋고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요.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정말입니다.
지금 당장 부엌 가보세요. 쌀 있죠? 꿀 있죠? 그거면 돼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삼 분이면 돼요. 딱 삼 분만 투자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목과 손 피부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목주름 펴는 마사지법도 함께 공개할 예정이니까 꼭 기대해 주세요. 손등 주근깨 없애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주변에 같은 고민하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 읽어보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변화를 응원합니다. 건강하세요.